제십구 화 최초의 바이크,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라이트바겐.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작업실에서 괴성과 같은 기쁨의 소리가 터졌다. 바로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첫 번째 가솔린 엔진을 개발한 것이다. 쿠르츠 주종소에서 주형을 떠서 제작된 이 엔진의 특징은 밀폐형 크랭크실과 플라이휠을 가진 단일 수평 실린더, 공기 냉각기, 강철 회전 속도 조절 바퀴, 발전된 점화 튜브, 배기를 조절하여 높은 속도를 통제하는 캠샤프트가 있어 현대 휘발유 엔진이 필요로 한 기능들이 대부분 구현되어 있었다. 무엇보다 이 엔진이 대단한 것은 성능이었는데, 당시 대부분의 엔진이 대략 분당 백이십에서 백팔십의 회전수를 가졌을 때 점화 장치와 곡선형 그루브 컨트롤이 조정하는 배기 밸브를 사용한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엔진은 분당 대략 육백 번의 회전을 안정적으로 했다. 당시의 엔진을 비교했을 때 성능이 무려 다섯 배 정도의 차이가 났었던 것이다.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엔진은 당시로는 대단했지만 아직 걸음마 수준이었다. 다임러는 이 엔진의 성능을 테스트하고 싶었지만 일기통의 일 점 일 마력 정도의 약한 출력이었기 때문에 당시의 무거운 마차를 구동하기에는 문제가 있었다. 그러던 시월의 어느 날 다임러와 마이바흐가 집의 마당에서 차를 마시며 엔진의 테스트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다. 가솔린 엔진의 중요한 부분은 이미 개발이 되었기 때문에 출력을 높이는 것은 연구를 계속하면 해결할 수 있었다. 허나 당장 테스트를 할 대상이 없었다. 둘이서 머리를 맞대고 연구하고 있었을 때 열여섯 살의 다임러의 아들인 폴 다임러가 자전거를 몰면서 다임러와 마이바흐의 옆을 지나가고 있었다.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길을 지나가는 폴을 보며 동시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다임러는 마이바흐의 표정을 살피며 혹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확인했다. 마이바흐도 고개를 끄덕이며 무게가 크지 않으니 시도해볼 만하다고 생각했다. 다임러는 자신들이 만든 엔진으로 충분할 것이라 판단하며 곧바로 실행에 옮기기로 결심했다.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동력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고 열띤 토론을 이어갔다. 그때 한 남자가 다임러 앞에 불쑥 나타났다. 다임러는 남자를 바라보았지만 누구인지 기억나지 않았다. 남자는 자신이 에드와드 사라쟁이며 과거 도이치 엔진 회사의 파리 대리점을 운영했던 사람이라고 소개했다. 그러자 다임러는 반가운 기색을 보이며 오랜만이라며 인사를 건넸다. 에드와드 사라쟁은 다임러가 천팔백칠십사 년 도이치 엔진 회사에서 기술 전무로 일하던 시절에 알게 된 변호사 출신 사업가였다. 그는 당시 파리에서 공장 동력용 가스 엔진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었다. 다임러는 마이바흐에게 사라쟁을 소개했고 두 사람은 가볍게 인사를 나누었다. 이후 다임러와 사라쟁은 간단한 담소를 나누었다. 사라쟁은 다임러에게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물었고 다임러는 자신이 도이치에서 일하다가 그만두고 지금은 연구 개발에만 집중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에 사라쟁은 다임러라면 충분히 회사를 차릴 만한 실력을 갖추었을 텐데 왜 연구 개발에만 전념하는지 궁금해했다. 다임러는 아직 원하는 엔진을 완성하는데 시간이 필요하며 마이바흐와 함께 개발 중인 엔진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기 때문에 곧 사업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답했다. 이때 사라쟁의 표정이 진지해지더니 다임러에게 중요한 용건이 있다고 말했다. 다임러가 무슨 일인지 묻자 사라쟁은 다임러가 새로운 엔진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다고 설명했다. 그는 과거 함께 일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다임러의 실력을 잘 알고 있었고 다임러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성능을 가진 엔진을 만들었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다. 이에 그는 그 엔진의 프랑스 판매를 자신에게 맡겨달라고 요청했다. 다임러는 사라쟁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러고는 마이바흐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는 자신과 마이바흐가 이미 초기 단계의 엔진을 개발해 놓았으며 현재 시중에 있는 엔진보다 성능이 다섯 배 이상 강력하다고 설명했다. 하지만 이 엔진은 마이바흐와 공동 개발한 것이기 때문에 자신 혼자 결정할 수 없다고 말했다. 또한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판매에 대한 논의는 시기상조라고 판단했다. 그러므로 사라쟁의 제안은 향후 다시 논의하기로 하자고 말했다. 사라쟁은 다임러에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물었다.
이에 다임러는 엔진이 완성되고 실용적인 상업화가 가능해졌을 때 다시 논의하자고 답했다. 결국 확답을 받지 못한 사라쟁은 아쉬움을 안고 자리를 떠났다. 그러나 사라쟁은 이후 거의 매달마다 끈질기게 다임러를 찾아와 엔진의 프랑스 판매권에 대하여 언급을 하였다. 에드와드 사라쟁이 매달 찾아오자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조금씩 사라쟁을 피하게 되었다. 천팔백팔십오 년 십일월 십일 밤 배드 칸슈타트 작업장에서 다임러에게 끌려 나오는 것이 있었다. 그것은 다임러와 마이바흐가 폴의 자전거를 개조하여 향후 라이딩 바이크 또는 라이딩 카로 불리워지게 되는 라이트바겐이었다. 다임러의 뒤에는 마이바흐와 다임러의 아들인 폴이 따라오고 있었다. 폴은 마이바흐 삼촌에게 연신 새로 만든 라이트바겐에 대해 설명을 듣고 있었다. 그렇게 셋은 주거지역에서 떨어진 들판으로 갔다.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이상하게 생긴 자전거와 엔진의 폭음 소리에 마을 사람들이 놀라지 않도록 하기 위해 밤중에 들판으로 끌고 가 첫 주행 시험을 한 것이었다. 다임러는 출발하려는 아들 폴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다시 한번 주의를 주었다. 그는 마이바흐에게 설명을 들었겠지만 라이트바겐을 조심히 운전해야 한다고 당부했다. 폴은 마이바흐에게 충분한 설명을 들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다임러를 안심시켰다. 폴은 라이트바겐을 탑승하고 천천히 속력을 올리며 운터투르크하임을 향해 출발했다. 처음에는 페달을 밟지 않고도 달리는 자전거가 어색해 여러 번 균형을 잃었지만 곧 적응하여 점점 속도를 높였다. 다임러는 점점 멀어져가는 아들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다. 한편 폴은 색다른 경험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지금까지 커다란 증기 자동차나 마차와 비슷한 가스자동차는 타보았지만 아버지와 마이바흐가 만든 이 새로운 기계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다. 작은 기계를 타고 달리면서 주변의 모든 것이 낯이 뒤로 빨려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속도감에 취해 더욱 빠르게 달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폴이 도착하지 않자 다임러는 점점 초조해졌다. 그는 혹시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걱정하며 마이바흐에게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마이바흐는 배드 칸슈타트와 운터투르크하임 사이의 거리가 삼 킬로미터 정도 되며 라이트바겐의 속도를 고려했을 때 아직 도착 예상 시간이 되지 않았으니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다임러를 진정시켰다.
다임러는 여전히 안절부절 못하며 시간을 확인했다. 잠시 후 멀리서 엔진 특유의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려왔고 곧 폴의 모습이 시야에 들어왔다. 다임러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자신이 조급해했던 것이 부끄러워졌다. 폴이 다임러와 마이바흐 앞에 도착하자마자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너무나 신난 듯 다시 한번 타고 오겠다며 다시 출발할 준비를 했다. 마이바흐는 흐뭇한 표정으로 폴에게 어떤 느낌이었는지 물었고 폴은 흥분한 목소리로 마치 주변의 사물들이 자신의 뒤로 빨려가는 듯한 기분이었다고 말했다. 그는 이 기계가 마술처럼 느껴진다고 감탄했다. 마이바흐는 폴이 다시 한 번 더 타도록 허락했고 폴은 기쁜 마음으로 다시 출발했다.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신나서 다시 출발하는 폴을 바라보며 자신들이 개발한 페트로늄 엔진이 지금까지 나온 그 어떤 엔진보다 더 진보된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다. 폴이 신나게 타고 가는 이 라이트바겐은 다임러가 단지 새 엔진을 테스트하기 위한 가장 단순한 방법을 선택하여 제작했을 뿐이지만 라이트바겐이 사실상 최초의 모터사이클이었다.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폴의 자전거에 엔진을 장착하기 위해 할아버지의 시계보다 더 작고 콤팩트한 구조의 엔진을 만들었다. 순행 사사이클에 일 기통 영 점 오 마력의 힘을 내는 이백육십사 씨씨의 엔진이 달린 최초의 바이크는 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이었고 시속 십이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렸다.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폴의 자전거를 이용하여 안장을 앞뒤 바퀴 사이에 얹고 그 밑에 엔진을 장치해 벨트로 엔진의 동력을 뒷바퀴에 전달하여 달리게 만들었다. 그렇게 다임러와 마이바흐는 우연하게 사상 최초의 이륜차를 제작하게 된다. 그날 밤 이후로 폴은 이 모터사이클을 타고 배드 칸슈타트와 운터투르크하임을 수없이 왕복하였다.